안녕하십니까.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랜 기다림 끝에 임영웅의 인천 콘서트가 3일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IM HERO 2 공연은 앨범 발매 이후 처음으로 열린 대형 콘서트였고, 그만큼 팬들의 기대와 설렘이 컸습니다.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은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수만 명이 관객으로 가득 찼고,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변함없는 진심으로 노래를 부르며 팬들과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이 자리에 설 수 있어 행복하다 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고, 그 순간 객석에서는 수많은 별빛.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든 하늘빛 축제였습니다. I am Hero 2라는 타이틀처럼 그는 더 강해진 음악적 세계관과 한층 깊어진 감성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3시간 가까이 이어진 공연 동안 한 곡 한 곡이 정성스럽게 짜여 있었고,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따뜻하게, 때로는 폭풍처럼 터져나왔습니다. 팬들은 모든 곡이 새롭고 신선했다. 같은 노래인데도 감정이 달라져 있었다. 며 감탄을 전했습니다. 무대 연출 또한 화려했습니다. 조명, 영상, 안무, 의상 모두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조화를 이루었고, 이번 공연이 또 다른 매력은 팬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공연장 외부에는 히어로 라운지가 운영되며 커피와 율무차, 무료 충전 서비스까지 제공되었습니다. 팬들은 콘서트 시작 전부터 따뜻한 환영을 받았고, 대형 전광판에는 임영웅의 영상이 실시간으로 송출되며 축제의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곳곳에는 포토존이 설치되어 팬들이 추억을 남길 수 있었고, 공연장 곳곳에 울려 퍼진 음악은 이미 시작 전부터 설렘을 자아냈습니다. 임영웅은 노래뿐 아니라 팬들의 편안함까지 생각하는 가수다. 무대 위의 임영웅은 완벽했습니다. 첫날에는 새 앨범 수록곡 위주로 차분하게 공연을 열었고, 둘째 날에는 무대 연출과 조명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보다 역동적인 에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 날 팬들이 막콘이라 부른 공연은 그야말로 완성형 무대였습니다. 그는 특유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객석을 압도했습니다. 비가 와서, 사랑은 늘 도망가, 모래 알갱이 같은 명곡에서는 깊은 울림이 전해졌고, 경쾌한 댄스곡에서는 무대 끝까지 걸어나가 팬들과 함께. 이번 콘서트의 백미는 단연 노래방 코너였습니다. 임영웅이 직접 팬들의 신청곡을 받아 즉석에서 부르는 코너로 공연마다 노래가 달라져 신선한 재미를 더했습니다.
팬들은 노래방 번호를 적은 피켓을 흔들며 자신이 듣고 싶은 곡을 요청했고, 임영웅은 웃으며 여러분이 오늘 제 DJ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곡은 즉흥적으로, 어떤 곡은 팬들과 함께 떼창으로 이어졌습니다. 관객석에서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했다. 노래방 코너는 앞으로도 계속됐으면 좋겠다. 무대 연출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드론과 함께한 퍼포먼스였습니다. 첫날은 하늘을 나는 영웅의 모습으로, 둘째 날은 왕관을 쓴 웅주임금님으로, 마지막 날은 축구 유니폼을 입은 영웅 선수로 등장해 관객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범선을 타고 무대 위로 등장한 장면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장엄했고, 조명과 음악, 영상이 완벽하게 어우러졌습니다. 언론에서도 공연이 기술적 완성도가 K-팝 콘서트의 새 기준을 세웠다 며 콘서트를 다녀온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3시간이 3초처럼 지나갔다. 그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다. 온몸으로 노래하는 가수라는 말이 딱 맞다. 특히 그는 팬 한 명 한 명의 얼굴을 바라보며 인사를 건네고 손을 흔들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엔 진심이 있고 그의 행동엔 따뜻함이 있다 고 말했습니다. 어떤 팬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 정말로 어깨로 노래하고 뒤통수로 노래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았다. 한편 콘서트 외에도 임영웅의 활약은 방송에서도 이어졌습니다. 그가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 뭉쳐야 찬다는 이번 주에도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3.7%의 자체 최고 시청률에 이어 이번 주 3.6%를 기록했는데, 이는 프로그램 평균 시청률의 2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비록 콘서트 일정과 겹쳐 일부 팬들이 본방 사수를 하지 못했음에도 그는 여전히 놀라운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동시간대 방영된 공중파 예능 러닝맨을 넘어서는 수치로 임영웅 효과. 이번 방송에서 그는 선수로 직접 출전하며 팀을 이끌었고, 경기 후에도 오늘은 완패였지만 팀워크가 가장 중요하다며 겸손하게 소감을 전했습니다. 안정환 감독이 다음엔 리벤지 매치를 하자 고 제안하자 그는 웃으며 기회가 주어진다면 결승전에서 꼭 이기겠다 고 답했습니다. 팬들은 노래로는 감동을 주고 경기에서는 진심을 보여준다 며 그의 인간적인 면. 이처럼 임영웅은 무대 위와 밖에서 모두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가수입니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닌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감정의 교류였습니다. 팬들은 공연이 끝난 뒤에도 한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하며 이 순간을 잊지 못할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인사에서 여러분 덕분에 이 무대가 완성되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 머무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그 말에 수만 명의 관객이 일제히 응원의 함성을 보냈고 하늘빛 조명이 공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인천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임영웅은 이제 대구, 서울, 광주, 대전으로 이어지는 전국 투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디서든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새로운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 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이제 진짜 여정이 시작됐다 며 그의 다음 무대를 손꼽아 임영웅의 인천 콘서트는 화려함 속에서도 따뜻함이 있었고 완벽함 속에서도 인간미가 있었습니다. 그는 노래로 감동을 주고 진심으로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였습니다. 이번 공연은 그가 왜 국민 가수라 불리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 자리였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전국 투어에서도 그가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줄지. 이상으로 김치샐러드가 전해드린 임영웅 인천 콘서트 특집 리포트였습니다. 늘 변함없이 함께해 주시는 별빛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따뜻하고 진심이 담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